뭐 계속해서 조사를 받고 있고 또 사과도 하고 있고 이런데 이 백종원 대표가 모든 방송 활동을 중단하겠다고
생각하고 좀 올라가네. 그래도 이거 없으면 뭐 가운데 이렇게 가기 쉽지 않다고. 나는
올라가 보셔.
선언을 했습니다.
양양 4분 올라가면 거지.
그런데 그 가운데 넷플릭스에서 유행했던 한 프로그램이죠.
조금만 더 올라가 봐.
흑백 요리사.
잘 올라가네 뭐.
이 흑백 요리사의 팬덤이 이 백종원 대표의 공로를 인정해줘야 된다는 성명을 발표했는데 여기에 이재명과 비교해서 성명을 올렸습니다.
어이. 응? 꼭대기까지 올라가 봐. 어이.
뭐라고 올렸느냐? 대법원은 지난 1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선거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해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 결정을 내렸다.
여기는 추평 저수지의 구름다리입니다. 이 밑으로는 수문이 있어서 물이 논으로 흘러가는 그런 장치가 있는 곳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은 여전히 대권 행보를 이어가고 있으며 지난 6일 발표된 여론조사 결과에서도 높은 수준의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이다. 나아가 민주당은 최근 재판 일정과 관련해 사법부에 정치적 압박을 가하는 발언을
이게 좀 낫네.
오른편으로는 우리 산이 있습니다.
이어가면서도 정치권 인사 발언을 이어가면서.
추평들의 너른 논밭들이 한눈에 들어오네요.
여기는 경치가 좀 낫네. 여기 찍어도 산 찍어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이쪽이 와서 산 찍어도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찍었잖아.
아까 저쪽인데. 이쪽도 좋네.
낮에는 역시 자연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한적함도 좋아하고 초록도 좋아하고 산도 좋아하고 물도 좋아하고
나이가 먹어서 그렇습니다.
특히 산보다 물이 좋다고 합니다.
늙어서 그렇습니다.
참고로 나는 물보다 산이 더 좋습니다.
경치가 좋다. 이쪽도 그렇고.
아, 사람의 손으로 이렇게 아름다운 작품이 나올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아, 하나님의 솜씨입니다. 어떻게 들어갈래? 저기까지 갈래?
조마진 가.
아니, 선생님 된장 걸으신다 그래서.
아, 괜찮아.
아니, 밤에 하면 또 그래, 안 보이면요.
아, 괜찮아. 내려가는 것도 연습해봐야 돼. 조마침 갔다가 또 가자고, 이제.
야, 여기까지 내려갔다 들어올라면 된다.
멋있잖아. 아유, 저수지 봐. 얼마나 멋있어.
이 아름다운 경치를 동네 사람들도 잘 돌아보지 않고 모르는 사람이 이곳이 아름답다는 것도 모르는 사람이 천지라 안타깝습니다. 사실 다른 지역에서는 이곳에 일부러 구경 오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집이 이 근처이기 때문에 축복받은 것입니다. 추평리에서는 맘만 먹으면 10분이면 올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이 아름다운 풍경을 사시사철 즐기고 있습니다.
빈들이구나. 빈들이.
나지연 여기 서봐요. 이제 매형이가 찍어줄 거예요.
빈들이. 빈들 한번 찍어줘 보세요.
에?
빈들.
어?
들판이 졌잖아요.
빈들이 뭐야?
들판이 졌잖아요. 모내기 안
적들이 찍었어 옛날에.
이제 누나 때, 찍었다, 눈 왔을 때 여기서.
동영상 찍는 거예요?
응.
그럼 찍으면 되죠, 그냥. 그냥 찍으면 돼요, 그냥.
누나가 옛날에 찍었다 여기 들.
그냥 동영상 찍어야지. 지금 이제, 모내기도 안 했으니까 비었어.
아, 멋있네, 뭐. 예.
빅토리.
예. 어머님한테 한 말씀 하셔.
이제, 어머니 건강하시고 오래 사세요. 이제 또 내년에도 이제 오늘처럼 건강하게 어버이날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동안 보살펴줘서 감사합니다.
둘째 형한테도 한마디 해.
형도 이제 그동안 이제 같이 지내줘서 고맙고 이제 앞으로도 건강하고 오래 사세요. 큰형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누님도 마찬가지로 건강하고 오래 사십시오. 매형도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는요, 건강하세요, 여러분.
어, 응, 어,
건강하게 이제 형님말도 고생 안 하다가 다 안 하고 이제 오래 사십시오.
어, 고마워. <laughs>
아니 엉덩이가 하얘요. 어떻게 앉으셨길래 또 저기 정지에 앉으셨나봐.
응.
먼지 하얘. 바지 털어야 돼. 차에 탈 때.
형님도 좀 늦었구나.
너보다 더 해야 돼? 너도 털어.
이거는 무슨 풀 이름이나 이름 알아?
응?
이 풀 이름 알아?
이거 자풀이야. 근데 이게 뭔지 몰라.
잡.
지금 잡초라고.
이름 모르면 잡.
누나가 볼 때 약간.